이런 능력들이 부족하면 셔츠나 단추가 달린 옷을 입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단추 끼우기 활동을 어떻게 알려주면 좋을까요?
감통백과 TV.
안녕하세요. 감통백과TV 강쌤입니다. 오늘은 신변처리 기술 중 하나인 단추 끼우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단추를 잠그고 푸는 행동은 어른들은 아무렇지 않을 정도로 쉽지만 아이들은 참 어려운 과제예요. 왜냐하면 단추를 채우려면 정말 많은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단추를 잠그려면 양손이 서로 다른 동작을 하면서 협조적으로 움직여야 하고, 단추를 잡을 때는 가장자리를 잡으면서 놓치지 않고 잘 잡아야 해요. 그리고 단추를 구멍으로 넣기 위해 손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옷을 입는다면 단추가 순서대로 잘 끼워졌는지 보면서 차례차례 끼워야 해요. 이런 능력들이 부족하면 셔츠나 단추가 달린 옷을 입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려운 단추 끼우기 활동을 어떻게 알려주면 좋을까요?
감통백과 TV.
감통백과TV에서는 발달을 위한 다양한 팁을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우선 첫 번째로는 단추 끼우기 연습을 하기 전에 단추를 푸는 연습을 먼저 해주세요. 발달 단계에서도 약 25개월이 되면 단추 1개나 그 이상을 풀을 수 있고, 약 30개월 정도 되면 큰 단추를 잠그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가 앞에 말했던 단추를 풀고 잠그는 연령보다 더 컸어도 발달 단계 및 아이의 성취감을 위해서 역연쇄 방법을 사용하여서 마지막 단계부터 수행하도록 지도해 주세요. 그리고 연습을 할 때는 큰 단추부터 연습을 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단추를 끼우고 푸는 과정의 단계를 세분화해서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연습이 끝났다면 직접 옷을 입고 연습을 해봐야 합니다. 연습을 할 때 옷은 무늬가 너무 산만하지 않은 옷이 좋습니다. 단추는 눈에 띄기 쉬운 색의 단추가 좋습니다. 단추의 크기도 처음에는 큰 단추부터 시작해 주세요. 연습을 할 때는 아래에서 위의 방향대로 잠그는 연습을 하면 아이가 더 쉽게 끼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체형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의 셔츠를 입고 연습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옷이나 천에 달린 단추를 끼우는 것을 계속 어려워한다면 돼지 저금통에 동전을 밀어넣는 놀이나 구슬 끼우기 놀이를 다시 해보세요. 그리고 종이나 카드, 부직포와 같은 재료에 구멍을 뚫어서 동전을 밀어넣는 연습을 먼저 하셔도 됩니다. 아이와 즐거운 단추 활동으로 자조기술 능력을 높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